이렇게 생겼다고? 이빨이 이렇게 크다고?
아니야, 실제로 그렇게 안 생겼어. 아니야.
이게 본인 이게 남들이 보는데 실물이라던데?
아,
머리숱 겁나 없어 보이는데 이러니까?
머리숱?
음.
머리숱.
오늘도 김망고 씨는 맛있는 밥을 먹고 기분 좋게 주무시고 계시네요. 겁나 피곤해 보이지만 사실 오늘 피곤한 일 하나도 없었습니다. 천백 가서 신나게 노시고 시스터필드 가서 빵 사고 산책도 하고 명호 독갈비 가서 밥 먹는 동안 본인은 주무셨죠. 근데 뭐가 이렇게 피곤할까요? 이해가 안 되네요. 또 주무신답니다. 오늘 이쁘게 나오는데?